여러분, 하늘에서 눈이 와요. 펄펄 와요. 막 내려와요. 안녕하세요, 라즈리나예요. 엄청나게 눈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눈 오는 날 여러분들께 하늘에서 축복을 해준 것처럼 이 코스멜란을 제작한 메조 에스테틱에서 새로운 신제품이 출시됐습니다. 와, 제가 코스멜란 지금 진행한 게 거의 횟수로 한 팔 년째인데요. 처음이에요. 신제품 출시한 이래 이렇게 빨리 한국에 들어온 게 진짜 처음이고, 더 놀라운 거는 설명서에 이렇게 한국어 글씨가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와, 놀랍습니다. 어, 한국에서 코스멜란의 입지가 점점 넓어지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어, 이번에 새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요 제품입니다. 멜란트란 쓰리 엑스라고 하는 제품인데, 코스멜란 하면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멜라닌을 집중적으로 관장하는 그런 제품이고요. 어, 미백에 가장 도움을 많이 주지만 미백뿐 아니라 뭐 주름 개선이라든가 얼굴 탄력, 모공 이런 데도 복합적으로 도움을 주면서 여드름이나 이런 흉에도 많은 도움이 되는 제품이라 아시는 분들은 그냥 매니아가 있으실 정도로 저한테 제품 쓰시는 분들도 지금 거의 뭐 십 년 가까이 코스멜란을 계속 지-, 쓰고 계시고, 그리고 그냥 꾸준히 관리를 하고 계시죠. 코스멜란 일 번을 처음에 이제 사용하시고 일 년이 지난 후부터는 일 년 동안에 이렇게 주기적으로 저와 의논하고 액션도 주기적으로 의논하면서 사용하고 계세요. 근데 저도 지금 액션을 사용하고 있지만, 어, 액션을 사용하시면서 그리고 코스멜란 일 번을 쭉 지속적으로 사용하면서 늘 고민됐던 게 무엇이냐면, 액션이나 코스멜란 일 번을 사용하는 중간에 며칠 동안을 쉴 때, 아, 이거를 진짜 쉬어야 될까 말아야 될까 <laughs> 이런 고민을 정말 많이 하게 되거든요. 왜냐면 안 하면, 어, 멜라닌이 스물스물 올라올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충분히 지금 내 피부 속에, 이 속에 있는 멜라닌이 억제됐을까라는 확신이 안 서기 때문에 이거를 쉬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될 때가 정말 많이 있거든요. 하지만 왜 또 지속적으로 못 쓰냐면, 코스멜란 일 번이나 액션, 더마멜란은 사용할 때 좀 강한 자극이 있죠. 얼굴도 많이 붉어지고 각질도 많이 나니까 일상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좀 어려워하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멜란트란 쓰리엑스는 그런 고민을 가진 분들께 정말 희소식으로 나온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코스멜란이나 액션을 사용하지 않으시더라도 나는 너무 예민해요. 나는 어, 사람을 만나는 일을 지속적으로 하기 때문에 얼굴이 그렇게 붉어지거나 각질이 많이 일어나면 안 돼요 하시는 분들께 강추해드리는 제품이에요. 어, 큰 자극은 주지 않지만 우리가 고민하고 있는 그 멜라닌을 형성하는 그 자체를 억제시키는 건 코스멜란과 똑같은 그런 작용을 해주고, 거기에 어, 피부의 재생이라던가 그리고 빨리 피부톤을 이렇게 균일하게 맞춰줄 수 있는 그런 성분들을 많이 넣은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미 유럽 피부과 전문의 시험을 거친 제품이고요. 어, 우리나라에서 미백 인증을 받을 수 있는 성분이 나이아신아마이드인데 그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기능성 인증까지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주 성분이 어떤 건지 한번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하이드록시산 복합체가 들어있고요. 살리실산과 젖산이 결합되어 피부 표면이 균일한 피부톤을 유지하도록 작용을 유발합니다. 그리고 트라넥산삼이라는 이 성분이 어, 멜라닌을 특정 요인에 의해서 어, 특정 요인이라고 하면 자외선, 호르몬, 뭐 우리가 피임약이라든가 염증들에 의해서 특정 멜라닌 생성이 된 그런 물질 자체도 효과를 줄 수 있는 그런 성분인데 그 트라넥산삼이 들어있고 어, 티로신 제어 복합체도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코지산과 혁신적인 펩티드 및 아미노산의 결합이 티로시나아제 효소에 효과적으로 작용하여 티로신의 산화 및 다크 스팟 형성에서 촉매 역할을 억제합니다. 우리가 멜라닌이 생기지 않으려면 이렇게 멜라닌을 형성하는 것을 억제시켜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들어있고 마린 글리코겐이라고 자연광에 의해 생성된 산화 및 기술적인 원천 전자파 청색광에 의해 유도된 방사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합니다. 이런 걸로 인해서 어, 메조에스테틱이 워낙에 어, 피부과라던가 에스테틱 전용 제품을 만드는 회사로 유명을 하고요. 그 중에서도 멜라닌 전용 제품을 만드는 회사로 아주 아주 유럽에서는 유명합니다. 그래서 어, 저도 코스멜란을 지금까지 아무 문제 없이 잘 사용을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코스멜란 일 번이라던가 액션을 사용하실 때에는 어, 처음에 주, 시작하실 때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먹고 시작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이 아이는 마음의 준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편안하게 큰 부담 없이 발라주시면 되는데, 제가 지금 한 오 일 정도 진행을 해본 결과 일단 얼굴 톤이 밝아지고, 제가 여기다가 사진 올려드릴 텐데 제가 늘 고민하고 있었던 요 부분의 잡티가 정말 많이 흐려졌고요. 피부 결의 톤이 정말 균일해지면서 어느 정도의 탄력감, 우리 액션이나 코스멜란을 할 때 그 산에 대한 부분으로 탄력감을 좀 느끼잖아요. 그리고 결이 매끄러워지는 거, 그런 느낌 느끼실 수 있고요. 각질이 액션이나 코스멜란처럼 강하게 나오지 않아요. 근데 약간 때처럼 밀리는 그런 각질은 나옵니다. 며칠 정도 연달아 발라주시면. 그리고 얼굴이 별로 붉어지지 않아요. 저 보시면 지금 계속 오 일 정도를 아침 저녁으로 제가 계속 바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얼굴에 붉음이 거의 없어요. 근데 아예 없다라고 할 수는 없는 게 얘도 필링의 느낌에 어느 정도의 산이 들어있기 때문에 약간의 또 저보다 좀 더 예민하신 분은 좀 더 그 열감을 느끼실 수 있겠지만 코스멜란 일 번이나 액션에 비하면 껌입니다. 자, 그래서, 어, 요거는 지금 오십 밀리리터예요. 오십 밀리리터인데 지금 그러면 저는 액션을 사용하고 있는데 액션을 사용하면서 이 제품을 어떻게 사용하나요? 자, 액션을 코스멜란 일 번을 계속 진행하신 분들이 액션을 지금 매일같이 진행하지 않고 있죠. 저와 의논해서 하루에 두 번만 바르시는 분 있고 하루에 세 번만 바르시는 분들이 있고, 그렇게 액션을 바르시는 날 저녁에만 거의 진행을 하시, 하시잖아요. 아침에 얘를 발라주셔도 되고요. 그 나머지 재생을 하는 사 일 동안은 얘를 발라주시면 액션으로 인해서 피부가 어느 정도 각질이 벗겨진 후에 재생이 되면서 피부톤을 또 얘가 균일하게 맞춰주는 거죠. 얘를 피, 각질이 강하게 벗겨진 후에 바르시면 약간의 따가운 감이 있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액션을 하신 후에 각질이 내가 많이 벗겨졌다, 그런 다음 날은 사용하지 않으시는 게 좋고요. 그렇게 강하게 자극이 되지 않았다 하실 때는 그 다음 날부터 계속 바르셔도 됩니다. 저는 코스멜란 일 번도 안 하고 액션도 안 해요 하시는 분들은 아침 저녁으로 데일리로 그냥 발라주시면 돼요. 얘만 단독으로 바르시는 게 아니라 얘 전에 뭐 토너, 앰플, 세럼 다 바르시고 얘를 젤 크림 단계에서 발라주시고, 바르는 느낌은 상당히 부드럽고 약간 촉촉하면서 발림이 너무 좋아요. 근데 바르시고 나서 시간이 한두 시간 정도 지나면 촥 먹으면서 좀 드라이한 느낌을 받거든요. 그래서 바르신 후에 충분히 흡수되게 마사지를 해주실 거고, 마사지 한 후에는 수분크림이든 보톡스 크림이든, 어, 로즈 크림이든 이런 것들을 위에다가 하나 더 발라주시는 게 좋고, 어, 제가 요번 공동구매 진행하면서 멜란트란 쓰리엑스 크림과 알로에 젤을 하나 이렇게 같이 드릴 거예요. 얘로 인해서 조금 건조함을 느끼시거나 좀 자극을 느끼실 때 알로에 젤을 수시로 발라주시면 정말 좋거든요. 이거 알로에 젤 다 알고 계시죠? 그냥 일반 알로에 젤하고 다릅니다. 동결 건조시킨 알로에를 그대로 다 넣었기 때문에 진정 보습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 아이 하나 구입하실 때 알로에 젤 하나 이렇게 같이 드리는 공동구매 하나 드릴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공동구매는 액션 공동구매 요번에 같이 들어갈 때 이 멜란트란 크림 하나 같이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처음 국내 출시했기 때문에 이런 조건으로 여러분들께 진행해 드릴 거고요. 어떻게 사용하나요? 제가 카톡으로 또 여러분들 피부에 맞게 하나하나 짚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메조 에스테틱에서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새로 출시한 이 데일리 미백 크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비타민 들어있고 나이아신아마이드 정도 들어있는 그런 미백 크림이 아닙니다. 코스멜란의 미백 크림이에요. 그러면은 멜라닌을 얼만큼 잘 관장해 줄지 여러분들 기대가 되시죠? 자, 요번에 진행하는 공동구매 한 번만 더 짚어드릴게요. 자, 새로 출시된 멜란트란 쓰리엑스 크림 오십 밀리리터짜리 하나에 알로에 젤 하나 같이 드리고, 두 번째는 액션 하나 더마멜란 드리고 거기에 멜란트란 쓰리엑스 크림 하나 드리는 공동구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발라봐야겠죠? 자, 바르러 갑시다. 자, 멜란트란 쓰리엑스 크림 지금부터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적은 것 같죠? 근데 양 그렇게 많이 안 하셔도 되고요. 세안하시고 뭐 미스트, 앰플, 세럼 다 기본적으로 베이스에 바르시고 그리고서 얘를 발라주시면 돼요. 근데, 어, 멜란트란 쓰리엑스 이건 크림이고 또 앰플 농축액이 또 있어요. 근데 그거는 지금 아직 한국에 들어오지 않았고 이월 정도쯤 되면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그 농축액과 이 제품을 같이 사용하면 정말 너무너무 좋다고 합니다. 저도 지금 너무 기대가 되는데 이것만 지금 사용해 보더라도 헉, 뭐야? 나 지금 액션을 이렇게 내가 쉬어도 돼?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좀, 어, 얼굴 톤이 되게 많이 밝아지고 그리고 약간 좀 통 촉촉해지면서 탱탱해지는 그런 느낌이 바로 받을 수 있거든요. 근데 또 이러실 수도 있어요. 액션이나 코스멜란 하신 분들이 이거 쓰면 그렇게 각질이 막 우두두 막 벗겨져야 되고 막 그런데 또 그렇지 않으니까 이게 뭐, 뭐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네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잘 느껴보시면서 사용하시면 좋겠고요. 자, 일단은 한 요 정도 양만 바르시면 돼요. 제가 지금 펌핑을 강하게 팍 안 하고 한 번, 두 번, 세 번 이런 식으로 한 세 번 정도 했거든요. 얘를 얼굴에 바르면서 얘는 충분히 흡수시키듯이 마사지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바르고 마사지 하는 거 같이 해드릴 거예요. 그냥 뭐 어차피 마사지 하는 거 그냥 하는 것보다 우리가 리프팅 시키는 그런 마사지 같이 해주시면 좋겠죠. 자, 일단 전체적으로 얼굴에 자, 다 발라주시고, 저는 원래 제품을 굳이 막 싹싹 발라서 흡수시키세요 그런 얘기 잘 안 하잖아요. 지가 알아서 흡수되게. 근데 얘는 싹싹 발라서 마사지 해줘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어차피 바르는 김에 마사지를 같이 한번 해봐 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얼굴 전체에 이렇게 다 발라주셨으면, 자, 일단 턱선부터, 자, 제가 늘 말씀드리죠. 이거는 저만의 방식이고 제가 배웠던 저만의 노하우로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광대를 중심으로, 자, 이 부분은 앞으로, 이 부분은 뒤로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광대를 중심으로 우리 얼굴이 이렇게 입체하다라고 상상을 하고 하시면 돼요. 자, 턱선, 여기 턱하고 턱 사이에 손가락을 넣으시고, 자, 밀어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위로 해주시고, 자, 목 밑으로 내려주시고, 자, 이거는 여기 선으로 해서 이 부분만 이렇게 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부분, 여기, 여기 부분은 팔자 위로 올려주는 거예요. 팔자랑 입, 여기 심부볼, 여기도 위로. 자, 여기까지 위쪽으로 올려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광대 밑에, 광대 밑에 부분을 이렇게 만지면 여기에 드드득 드드득 하고 약간 근육이 이렇게 잡히거든요. 그 근육을 잡아서 따라서 올려주세요. 자, 지금 보면은 제가 아침에도 이 멜란트란을 발랐거든요. 그리고 지금 바르면서 이렇게 약간 각질이 밀리거든요. 이런 식으로 각질이 밀려요. 그래서 광대 밑으로 이렇게, 그리고 여기 부분은 위로 올려주신 거예요. 눈가 위로. 자, 그리고 눈가는 관자놀이까지 밀어주시고, 이마는 위로. 자, 제가 늘 말씀드리죠? 눈썹 같이 따라갑니다. 아, 각질 때처럼 밀려서 너무 지저분하죠? 지저분하다고요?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코도 올려주시고, 제가 지금 반쪽만 하고 계신 거 아시죠? 자, 요렇게 지금 제가 반쪽만 한 거 이런 식으로 이쪽 하시고 또 이쪽 마찬가지로 해주시고, 제가 늘 반쪽만 하니까 그 어떤 분이 아, 언니 양쪽 다 해주세요. <laughs> 헷갈려요 이러시더라고요. 제가 빨리 그러면 이쪽도 같이 해드릴게요. 턱 잡아서 위로 올리고 내려주고 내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 팔자 부분은 팔자 앞쪽으로 이렇게 넣어주고, 그럼 심부볼도 많이 올라갑니다. 광대 밑에는 드득드득해도 걔를 풀어주면서 가고, 그리고 눈가 위로 올려주고, 눈 밑은 관자놀이까지 올려주고, 그리고 눈썹 같이 따라서. 각질이 엄청 죄송해요. 너무 지저분하네요. 이렇게 올려주고, 이렇게 해주시고, 코도 위로 올려주고, 이렇게 양손으로 이렇게 같이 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흡수가 이제 다 됐죠. 그러면 위에 알로에 젤 한번 발라주시고, 그리고 나는 그래도 좀 건조하다, 어, 좀 더 영향을 주고 싶다 그러면은 뭐 보톡스, 뭐 수분크림, 로즈크림 이런 거 위에 바르고 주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바르시면 되고요. 어려운 거는 하나도 없어요. 그냥 꼭 마사지를 해서 흡수시켜야 된다는 거, 그것만 잘 상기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공동구매도 영상 올라가면 열흘까지만, 십 일까지만 <laughs> 진행을 할 거고요. 공동구매 지나면 바로바로 순차적으로 여러분들께 어, 배송해 드리고, 저에게 내 피부에 맞는 제품이나 용량이나 뭐 이런 것들은 개인적으로 문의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상의해 가면서 친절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눈이 엄청 옵니다. 여러분들 어, 눈길 조심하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라쥬리나는 사랑입니다.